리솜 리조트가 제천에도 있고 덕산에도 있고 막 그런데 여기가 지금 리솜 리조트 안면도점이야. 우리 썬데이 브리즈가 제천에서 엄청 고객들한테 사랑도 받고 너무 좋은 반응도 얻고 매출 숫자적으로도 너무 좋은 성적을 내고 그러다 보니까 리솜 리조트 측에서 안면도점에 썬데이 브리즈를 착륙을 시켜달라 이런 제안이 와서 이제 여기에 썬데이 브리즈가 들어오게 되거든. 근데 난 좀 안타까운 게 이거야. 이게 외식업의 기본 공식이라는 게 딱 있잖아. 맨날 얘기하잖아. 삼박자. 공간적인 기획, 메뉴 라인업, 매력 이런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공간이 일단 너무 암울한 거야. 재질이 약간 실내 포차. 여기서 브런치 먹으면 안 되잖아. 사람들이 경험을 할 때 맛도 있어야 되고 또 view도 이뻐야 되고 공간도 예뻐야 되고 뭔가 어떤 여러 가지 그 경험적인 만족도가 다 있어야 되는데 이렇게 예쁜 view를 이 사무실 책상 같은 거에서 먹는다고 생각을 해봐. 그 이 기분이 나겠니? 근데 잘못 생각하는 게 뭐냐면 사람들이 외식업이라는 게 뭐 장사지 아트를 하는 거야? 뭐 이런 얘기도 하고 하는데 이건 너무 잘못된 생각이야. 이게 라이프 스타일 중에 식에 관한 사업을 하잖아? 그러면 요즘 누가 못 먹고 사는 세상도 아니고 내가 여기에서 어떤 경험을 했느냐가 너무 중요한데 브런치 바다 보면서 막 우아하게 먹고 싶고 모닝커피에 breakfast 이제 먹고 싶고 한데 이런 막 사무실 책상에 포차 의자에 이런 거에서 먹으면 백 퍼센트 만족도가 안 생겨요. 그리고 여운이 안 남아. 집에 갔을 때 야, 그때 안면도 그 바다 바라보면서 그 썬데이 브리즈 경험 너무 좋았지. 이게 하나하나 한 땀 한 땀 쌓이면서 이제 그 팬덤이 형성되고 훨씬 더 사랑받게 되고 그만큼 브랜드 가치가 생기는 건데 그냥 당장 여기서 얼마 벌어서 얼마 나와 얼마 남아 이거에만 포커스를 맞추면 그 브랜드가 오래 못 가거든. 진짜 그래. 오래 가는 브랜드 별로 없잖아. 그치? 보이지 않는 그 브랜딩이라는 거. 브랜딩은 사랑받게 하는 거. 마케팅은 사게 하는 거라고 간단하게 얘기를 하자면 사랑받게 하는 작업을 너무 노력을 안 해. 멀리 봐야 돼. long-term으로 이 비즈니스 자체가. 그래서 결론은 이 공간을 썬데이 브리즈 음식을 즐길 때 만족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썬데이 브리즈와 어울리는 공간으로 바꿔야 되고, 사실 나도 돈 안 들이면 좋지. 우리 회사에서 비용도 저렴하고 이게 식당에 원래 엔트리 비용이 많이 드는 게 한 가지 흠이잖아. 근데 엔트리 비용 들일 게 없어. 마음만 먹으면 그냥 여기 이대로 하면 되는데 그거는 내가 food brand director로서 절대 할 수 없는 행동이지. 근데 이걸 사람들이 어리석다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아니에요. 몰라서 하는 소리라니까. 이게 나중에 브랜드를 사랑하게 만드는 요소가 되거든. 그리고 전체적으로 어 썬데이 브리즈 어느 점 어느 점 갔을 땐 이게 좋았어 저게 좋았어. 이게 머릿속에 각인이 되기 시작하면서 그 브랜드가 차츰차츰 커가는 거고, 그리고 리조트 자체가 너무 데미지가 커. 그렇게 되면 그렇잖아. 그 리조트 갔는데 너무 엉망이던데? 무슨 갑자기 푸드코트 같은 데에다가 이런 거 놓고 저런 거 놓고 브랜드 디렉터 자체가 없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 할 수 있거든. 안타깝지?
근데 여기도 보면 지금 여기가 썬데이브리즈 주방이거든? 그리고 여기가 다른 브랜드가 들어온 주방이야. 까몬이라고 이제 베트남 쌀국수가 들어오는데, 이게 내가 의사결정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기획이 나왔는데, 이 한 공간에서 고객들이 아, 정말 예쁜 브런치 집이네, 우리 여기서 최대한 즐기고 가자가 되던가, 정말 맛있는 그냥 그 베트남 그 뒷골목의 느낌의 베트남 음식들을 되게 서민적으로 먹고 가자가 되던가 해야 되는데, 그 두 집을 한 공간에서 쓴다? 라고 하면 공간 기획도 너무 안 나오고, 왜 까몬을 표현할 거야? 썬데이브리즈를 표현할 거야? 이게 참 이제 이런 것들이 전문가적인 그 견해를 입혀서 기획을 해야 되는데 그게 조금 아쉬워.
이 안에 두 곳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그러니까 얼마나 애매해. 나 누차 얘기하지만 브랜드도 하나의 사람이거든? 연예인이라고 생각해봐. 어머, 이거 뭐 김태희네? 이렇게 볼 건지, 아니면 진짜 막 스웩 넘치는 어 이거 화사네? 되게 개성 있는 그런 스타들인데, 까몬도 스타고 썬데이브리즈 스타지만 이 공간에 딱 들어왔을 때 누구를 얘기하고 있는 건지를 모르게 되면 음. 이 공간이 넓지도 않고, 근데 이게 은근히 또 한 칠십, 팔십 평? 돼. 그게 지금 나한테 너무 큰 머리 아픈 숙제야. 요즘은 식사가 먹고 때우기가 아니잖아. 먹고 때우기 용이면 가능해. 푸드코트라는 거는 백화점에 있는 푸드코트나 이런 데들은 솔직히 때우기 위해 먹는 거잖아. 근데 여기는 바다 보면서 즐겨야 되는 곳이잖아. 리조트라는 거는 진짜 자는 걸 해결하고 먹는 걸 해결하고 여기서 힐링을 하고 종합적인 경험이 너무 행복하고 만족스러워서 돌아가야 리솜이라는 리조트 브랜드가 브랜딩이 되는 거거든. 조금 기획이 엄청 어? 뭐지? 이렇게 되는 거지. 어, 쌀국수 원하는 사람 쌀국수 먹고, 어, 브런치 원하면 브런치 먹으면 되지. 뭐 되게 일차원적인 생각이고, 어, 리솜 리조트는 참 그래도 뭔가 기획을 잘했다. 어, 여기 고객 만족할 만한 전략들이 많이 묻어져 있구나. 이게 보여야 되는데 지금 그게 좀 이 공간이 너무 아쉬워.
근데 제가 소비자 입장에서 냄새는 어떻게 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도 나는 좀 깜짝 놀랐어. 여기에서 계속 고기를 계속 삶아낼 거고 음. 또 향신료가 되게 강하잖아. 우리는 정말 우아하게 먹는 커피 한 잔에 프렌치 토스트, 에그 베네딕트 막 잘라 먹고 계란 수란 톡 터지고 막 그런 모습이 연출이 돼야 되는데 좀 그런 게 아쉬운 거지. 걱정돼. 기둥도 내가 썬데이브리즈의 그 아이덴티티를 입힌 기둥으로 다 바꾸고 이렇게 손을 대려고 했는데 까몬 입장에서는 또 뭐, 뭐 괜찮은데 그럴 필요 없는데 이렇게 나오면 되게 어려운 거지. 그래서 고객 입장에서 봤을 때는 되게 엉뚱한 거야. 여기 오면 어? 쌀국수? 여기 뭐야? 브런치? 이게 되게 어색한 거거든? 그리고 숫자적으로도 사람들이 착각을 하는데 브랜드가 여기 하나가 들어오잖아, 썬데이가. 그렇다고 해서 매출이 반이 되지 않아. 여기에서 일억 팔고 여기에서 일억 팔던 게 썬데이만 들어오면 그냥 일억 팔겠구나. 이게 너무 잘못된 생각이거든?
뭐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건?
그렇게 생각해?
테이블 수가 바로 빈 게 아닌데.
그렇지. 이게 어쨌든 한정된 공간에서 메뉴를 더 많이 할 수 있고 뭐 전략을 잘 세우면 돼. 하나의 주방은 음료나 칵테일이나 많은 디저트나 이런 것들을 만들어내고, 한쪽은 또 무거운 pork rib, 티본 스테이크, 살치 스테이크, 무거운 음식도 더 추가해서 지금 안 넣었거든 여기 스테이크나 이런 거는. 왜냐면 이 주방에서도 못해. 그래서 그런 것들을 만들어내면 고객이 중요하잖아. 여기는 유혹해야 되잖아. 손님이 오게끔. 썬데이 브리즈라는 그럴싸한 브랜드가 여기 딱 자리 잡고 있으면 고객이 더 쉬워요. 그러니까 백 명 올 거 백오십 명 올 수 있거든. 오히려 나눠져 있는 것보다. 왜냐면 나 한 끼 먹을 때 푸드코트 같은 느낌에서 내가 만족하는 메뉴가 여러 개가 있으니까 좋네. 절대 안 그렇거든. 사람들의 심리를 이용해서 우리에게 돈을 쓰게 하는 게 마케팅인데, 그런 관점에서 좀 지금 너무 아쉬운 게 많고, 저기도 보면은 깜짝 놀랄 게 있어. 저희가 아쿠아 수영장에서 이렇게 이어져 나올 수 있는 분이거든? 아, 수영하는 애기들 보이지? 그래서 이제 이 의자도 물에 강한 이런 걸 했을 텐데, 물에 강한 것도 이거 말고도 이쁜 거 많은데, 아무튼 그러면은 근데 너 같으면 어떻게 생각해? 나는 수영하다 내려와서 이런 내 눈높이에 이런 신발이 있어? 그럼 밥 먹을 맛이 나니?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나는 이렇게 신발이 있으면 이 손으로 이거 내려가지고 들어와가지고 만약에 여기 자리를 잡았어. 근데 딱 뭐 이렇게 돌아보니까 신발에 입이 있어. 어, 그러면 나는 조금 밥맛 떨어질 것 같아. 위생적으로도 그러고 시각적으로도 그러고 굉장히 마이너스. 공간 기획적인 게 지금 너무 아무도 신경 안 쓴 느낌? 근데 문제는 이제 우리가 오픈이 말도 안 되게 조금 남았어. 우리가 이제 메뉴 라인업은 다 정했어. 이 공간에서 할 수 있는 메뉴, 그 다음에 여기는 내가 약간 분식 라인을 추가했어. 그러니까 썬데이 브리즈에서 안면도점만을 위한 스페셜 메뉴가 있어. 왜냐면 저기 아이들이 엄청 수영하고 내려올 거 아니야. 떡볶이, 아니면 핫도그, 간단한 버거, 뭐 이런 거 애들 먹잖아? 그래서 그런 메뉴들을 원래 썬데이 브리즈가 브런치 브랜드지만 브런치가 아닌 메뉴여도 아일랜드 리솜에서만 또 스페셜한 메뉴로 해서 기획을 해놨어. 공간도 지금 내일부터 아마 여기 공간 기획하시는 분들이 내려와서 인테리어를 하실 것 같고, 그래서 어쨌든 우리의 썬데이 브리즈 매장은 이로써 하나가 더 탄생한 거죠. 광명하고 제천 말고 이제 안면도에도 하나 더 생긴 거고, 무럭무럭 키워야지 이제 썬데이 브리즈. 내가 성격상 어떤 게 주어지면 안 되면 되게 하라 정신으로 뭐라도 나한테 주어진 미션이 있다면 최선을 다해보자인데, 아일랜드 리솜 이 안면도점을 우리가 좀 뭔가 업그레이드 시켜주자. 고객들의 만족도를 썬데이 브리즈로 인해서 좀 이렇게 확 올려주자. 그런 나의 또 야심찬 그 기대감이 있는 거지.